요즘 번아웃이라는 말 정말 많이들 쓰잖아요. 근데 이게 그냥 남의 얘기가 아니라 혹시 내 얘기 같다 하시는 분들 계시지 않나요? 오늘은 바로 그 직장인 번아웃 증후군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지 아주 구체적인 회복 지침서를 하나씩 짚어보려고 합니다.
자, 이 숫자 좀 보세요. 구십 퍼센트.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우리 주변 직장인 열 명 중에 아홉 명은 이미 번아웃을 경험해봤다는 거예요. 와, 이건 진짜 더 이상 그냥 몇몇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거의 모두의 이야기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만약에요, 일 때문에 정말 내 모든 에너지가 완전히 방전된 것 같다, 이런 느낌 한 번이라도 받아보셨다면요, 오늘 이야기가 아마 그 회복의 첫걸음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뭐부터 알아봐야 할까요?
네, 첫 번째 단계는요, 바로 지금 내 상태가 어떤지 정확하게 아는 거예요. 번아웃이라고 막연하게만 생각하지 말고요. 구체적으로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는지, 그리고 특히 어떤 사람들이 여기에 더 취약한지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그냥 우리가 주말에 좀 쉬면 괜찮아지는 그런 피곤함이랑은 차원이 좀 달라요. 세계보건기구, 그러니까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요, 번아웃의 명확한 증상을 딱 세 가지로 정의합니다. 첫째, 만성적인 에너지 고갈. 둘째, 일에 대한 어떤 심리적인 거리감. 일이랑 나랑 분리되는 느낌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업무 효율이 뚝 떨어지는 거. 바로 이 세 가지입니다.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세대 간의 차이입니다. 보세요. 이십 대, 삼십 대인 엠지세대가 번아웃을 겪는 비율이 오십 대 이상보다 무려 두 배나 높게 나왔어요. 아니, 대체 왜 젊은 세대가 이렇게나 빨리 모든 에너지를 소진해버리는 걸까요? 생각해볼 문제죠?
그렇다면 이 번아웃이라는 게 그냥 아, 나 너무 힘들어 하는 감정 수준의 문제일까요? 아니면 그 이상일까요? 자, 이제부터는 이 번아웃이 어떻게 공식적인 진단명으로까지 불리게 됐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 꼭 기억해야 할 게 있어요. 번아웃은 의학적인 질병은 아니에요. 하지만 더블유에이치오가 공식적으로 인정한 직업과 관련된 증후군이라는 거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거 그냥 두면 당신 건강에 정말 심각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하고 경고등을 켜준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 상태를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비유가 하나 있어요. 뭐냐면 연료가 완전히 바닥나버린 자동차를 생각하시면 돼요. 엔진 자체는 멀쩡하거든요. 근데 기름이 한 방울도 없으니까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는 거죠. 바로 그 상태인 겁니다.
우리가 흔히 번아웃의 원인을 뭐 긴 근무 시간이나 낮은 월급 같은 외부적인 요인에서 찾잖아요. 물론 그것도 원인이 될 수 있죠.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근본적인 해결이 안 돼요. 진짜 원인은 우리 마음속 훨씬 더 깊은 곳에 숨어 있습니다.
오늘 참고하는 자료의 저자인 한 정신과 의사는요, 번아웃을 만드는 아주 핵심적인 세 가지 심리적 뿌리가 있다고 말합니다. 바로 반복되는 거절, 반복되는 실패, 그리고 의미의 부재. 이 세 가지가 대체 뭔지 지금부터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뿌리는 바로 학습된 무력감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예를 들어 내가 아무리 좋은 아이디어를 내도 계속 묵살당하고 정말 최선을 다했는데도 프로젝트가 계속 엎어지고 이런 경험이 반복되다 보면 아, 어차피 해봤자 안 되는구나 하고 포기하게 되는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이 코끼리 비유가 정말 기가 막히게 들어맞죠. 어릴 때에 쇠사슬에 묶여서 자란 코끼리는요, 다 커서 엄청난 힘을 갖게 돼도 가느다란 새끼줄 하나를 끊지 못한대요. 왜냐? 어차피 안 될 거야 라고 학습했기 때문이죠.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이런 심리적인 새끼줄에 묶여있는 건 아닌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뿌리, 바로 무가치함입니다. 이건 계속되는 실패 경험에서 와요. 뭘 해도 결과가 안 좋고 노력해도 변하는 게 없다는 느낌이 쌓이면 결국 아, 난 그냥 안 되는 사람인가 봐. 난 가치가 없나 봐 하면서 스스로를 탓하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우리의 자존감을 서서히 갉아먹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 뿌리는 의미의 부재입니다. 내가 이 일을 왜 하는지, 이 일이 어디로 향하는지 그런 목적지가 없는 거예요. 마치 목적지 없이 계속 날다가 결국 연료가 다 떨어져서 추락하는 비행기처럼 깊은 공허함에 빠지게 되는 거죠. 정말 의미가 얼마나 중요한지는 정신과 의사이자 홀로코스트 생존자인 빅터 프랭클의 이 한마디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살아야 할 이유를 아는 사람은 어떤 상황도 견뎌낼 수 있다. 반대로 말하면 이유가 없으면 견디기 힘들어지는 거죠. 자, 지금까지 번아웃을 만드는 세 가지 깊은 심리적 뿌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죠. 그래서 어쩌라고? 이 깊은 뿌리들을 어떻게 뽑아내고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다행히도 회복을 위한 아주 명확한 삼 단계 처방전이 있습니다. 일 단계, 에너지를 다시 채우고요. 이 단계, 무너진 자존감을 회복하고요. 마지막 삼 단계, 삶의 의미를 다시 찾아오는 겁니다. 번아웃이 우리에게서 앗아간 것들을 정확히 역순으로 되찾아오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첫 단계인 에너지 재충전은요, 아주 기본적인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우리 몸, 마음, 감정을 돌보는 거죠. 잘 먹고, 잘 자고, 잘 쉬는 것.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요, 바닥난 에너지를 채우는 데는 이보다 더 중요한 게 없어요. 몸과 마음, 감정이 따로따로가 아니거든요. 자, 에너지를 좀 채웠다면 두 번째 단계, 자존감 회복입니다. 여기서 아주 강력한 두 가지 심리 기술을 써볼 수 있어요. 먼저 분리 기법. 이건 거절당했던 그 순간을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일처럼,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멀리서 바라보는 거예요. 감정적으로 거리를 두는 거죠.
반대로 연합기법은 뭐냐면 내가 과거에 가장 성공하고 짜릿했던 순간 있죠. 그 순간으로 돌아가서 그때의 감정을 온몸으로 다시 한번 생생하게 느껴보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 두 마디를 더해보세요. 나는 내가 좋다, 나는 대단하다. 이게 좀 낯간지럽게 들릴 수도 있는데요. 속는 셈 치고 한번 계속 되뇌어 보세요. 이런 간단하지만 강력한 자기확언이 내면의 무너진 중심을 다시 단단하게 세워주는 힘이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 의미 다시 찾기입니다. 여기서 의미라고 하니까 무슨 거창한 걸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절대 아니에요. 시작은 아주 작은 성취감에서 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아침에 일어나서 이불을 개는 것, 책상 위를 정리하는 것, 이런 작고 확실한 성공 경험을 하나씩 쌓아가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의미는 다시 자라나기 시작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 모든 회복 과정을 하나로 꿰뚫었는 아주 강력하면서도 아름다운 관점의 전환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영어로 현재를 뜻하는 present라는 단어는 선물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죠. 현재는 선물이다. 이 단순하지만 정말 심오한 말장난 꼭 기억해 두세요. 우리가 지금 보내고 있는 이 순간, 이 현재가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큰 선물이라는 뜻이니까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오늘 하루는 우리 모두에게 똑같이 주어진 선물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오늘 자기 자신을 위해 어떤 선물을 주시겠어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것, 어쩌면 그게 바로 번아웃으로부터의 진짜 회복이 시작되는 첫걸음일지도 모릅니다.